우리가 목표로 하는 세계 광포도 또 입정 안국도 지금까지의 개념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면이 있다. 과거 유래가 없는 완전히 새로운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것을 나타내려면 필연적으로 새로운 표현이 요구된다. 신이치는 청년들과 대화하면서 가사를 수정했다. 그는 노래를 만들면서 청년에게 학회의 마음을 가르치고 창가 후계라는 자각을 키워주고 싶었다. 삼 절에 부모님이 구축하신 광선의는 늙으신 어머니의 쌓고 또 쌓은으로 하자. 이렇게 해야 더욱 구체적인 이미지가 떠오르겠지. 이 어머니라는 말 속에 아버지도 포함한 초창기 학회를 구축하신 모든 분들도 포함시키고 싶네. 이 부분은 중요하다. 지금 학회에는 이렇게 멋진 연수 도량이 있고 각지의 훌륭한 회관도 있다. 학회는 실질적으로 일본 제일의 종교단체가 되었다. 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를 비롯해 많은 선배 동지의 고토와 눈물겨운 드라마가 있었다. 가난뱅이 병자라고 멸시당하고 오해해서 생긴 편견, 중상과 맞서 싸우면서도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의기양양하게 있는 힘껏 홍교에 힘써 주셨다. 아무리 괴로워도 동지들은 커다란 희망이 있었다. 그 희망이란 후계의 자식들이 요컨대 여러분이 광포와 사회의 리더로 훌륭하게 늠름하게 성장할 것이라는 확신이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디 두고 보자! 질성 싶은가 하며 힘을 낼 수 있었다. 그런 아버지와 어머니들의 기대를 저버리면 절대로 안 된다. 만약 그 기대를 짓밟는다면 배은망덕이다. 아무쪼록 여러분은 초창기 동지들에게서 훌륭한 후계자가 잇따라 성장하고 있다. 이야말로 최고의 긍지가 아닌가라고 들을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 바란다. 신이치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가사를 얼추 수정하면서 삼십여 군데를 고쳤다. 좀 더 생각해 보겠네. 청년부를 위해 영원히 계속 부를 수 있는 최고의 노래를 남기고 싶다. 광선유포의 반전 공세를 선언했다고 증명하는 노래를 완성시키자. 이날 신이치는 밤 늦게까지 계속 태고했다. 단어 하나 하나하나에 혼을 쏟아 넣는다는 심정으로 사색을 거듭했다. 십삼 일 오후 신이치는 시코쿠 연수도량 강당에서 열린 고치지부 결성 이십오 주년 기념 근행회에 참석했다. 삼 년 전에 고치를 방문했을 때 신이치는 아시지리곳과 가까운 고치 연수도량에 머물면서 고치현의 모든 동지를 만나 격려하겠다는 마음으로 만나는 사람마다 지도하고 거듭 격려했다. 그 동지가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고 환희 용약하며 달려왔다.
기념 근행회에서 신이치는 대난이 없으면 법화경의 행자가 아니로다. 어서 천사백사십팔 쪽 등의 어문을 배독하고 강선유포의 길에 대난이 다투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하다고 확인한 뒤 신심의 자세에 관해 힘주어 말했다. 사람은 고난의 때일수록 신심의 진수를 알 수 있는 법입니다. 겁쟁이의 마음을 드러내면서 도망치고 동지를 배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지금 이야말로 진정한 때이다 라고 마음을 정하고 가면이 떨쳐 일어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평소에 얼마나 신심을 연마하고 단련했느냐로 결정됩니다. 하루아침에 강성한 신심이 확립될 리 없습니다. 말하자면 날마다 학회 활동에 힘쓰고 지속하는 것은 고난의 때에 용감하게 부동의 신심을 관철하기 위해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범부이고 한 사람의 민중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경시당하고 박해를 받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넓히는 법은 묘법이라는 존국무상한 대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광선유포할 수 있습니다. 또 법은 스스로 홍통되지 않는다. 사람이 법을 홍통하는 고로 인법이 함께 존귀하느니라. 어서 팔백오십육 쪽입니다. 그러므로 최고의 대법을 유포하는 홍교하는 사람은 가장 존귀한 인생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광포를 위해, 학회를 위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중상을 받아 분한 심장이었던 일은 모두 영원한 복운이 됩니다. 저급한 언행에 분동되는 일 없이 불법의 법리대로 무상도의 인생을 끝까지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커다란 박수소리가 터져 나오며 울려 퍼졌다. 도쿠시마도 가가와도 에히메도 고치도 일어섰다. 시코쿠는 반전공세의 성구가 되었다. 신이치는 이날도 근행의 참석자를 비롯해 각 부의 벗이나 스태프들을 격려하고 많은 멤버와 함께 기념사진 카메라 앞에 섰다. 그리고 그 속에서 틈틈이 태양의 노래를 계속 태고했다. 가사를 고칠 때마다 청년들에게 전했다. 작곡을 담당한 스게누마는 간담회에서 들은 신이치의 허밍을 바탕으로 곡을 만들기 시작해 일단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았다. 십삼 일 저녁 신이치가 연수도량을 도량 안을 둘러보고 강당에 들어서자 몇몇 남자 부원이 수정 부분을 번역, 어, 반영한 곡을 합창하면서 카세트 테이프에 녹음하고 있었다. 신이치는 잠시 합창을 듣고는 작곡자 스게누마에게 곡에 대한 감상을 말했다. 곡이 좀 어려운 듯하군. 좀 더 부르기 쉽고 경쾌한 리듬으로 하자. 저녁 곡이 녹음된 카세트 테이프가 도착했다. 신이치는 노래를 듣고 이렇게 말했다. 좋은 곡이 완성되었다. 이것으로 곡은 결정되었네. 지금대로라면 곡에 비해 가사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다. 가사도 더욱 좋게 만들자.
신이치는 가사를 더욱 다듬고 또 다듬었다. 십사 일 신이치는 시코쿠 연수 도량에서 그리고 방문한 시코쿠 문화회관과 시코쿠 부인회관에서도 노래 테이프를 들으며 퇴고를 거듭했다. 저녁 시코쿠 장년부와 남자부 대표들과 함께 목욕을 할 때도 계속해서 가사를 검토했다. 남자부에서는 이 노래를 시코쿠 남자부의 노래가 아닌 모든 남자부의 애창가로서 전국에서 널리 부르게 하고 싶다는 요청이 있었다. 그렇다면 더욱더 훌륭한 최고의 노래로 만들고 싶네. 신이치는 목욕을 한 뒤에도 더 고칠 부분은 없는가, 더 좋게 할 수는 없는가 하고 일절 일절의 단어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아 수정했다. 창조는 안이하게 타협하려는 자신의 마음과 맞서 싸우는 투쟁이라고 할 수 있다. 그 마음을 이겨내면서 극한까지 도전하고 노력하고 거듭 궁리해야 비로소 새로운 길이 열린다. 신이치는 그 창조의 투혼을 후계 청년들에게 전하고 싶었다. 신이치는 태양의 노래 테이프를 듣고 가사의 의미를 음미하면서 마음속으로 청년들에게 말했다. 아, 저 붉고 붉은 태양이 솟아. 구름을 뚫고 붉은 태양이 떠오른다. 하늘은 시시각각 붉은 빛으로 물들고 신생의 아침이 찾아온다. 붉은 태양은 우리 흉중에 불타는 원초의 태양이다. 시대를 열겠다는 뜨거운 투혼이다. 젊은 생명력의 빛이다. 오, 육, 우강처럼 세계광포를 위해 성구를 달리는 늠름한 창가 청년들이여. 지금 생명의 세기를 알리는 효종이 드높이 울려 퍼지고 영광의 아침이 도래했다. 영광이란 불효불굴의 도전이 가져오는 행복과 승리의 광채이다. 청년이여, 두려워하지 마라. 거센 노아 파, 노한 파도를 그리고 모든 장마를 물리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광선유포는 정의와 사악이 맞서 싸우는 투쟁이다. 정의라고 해서 반드시 이기는 것은 아니다. 악이 번영하는 거, 경우도 있다. 그러므로 불법은 승부이다. 지용의 사명에 살아가고 불법이라는 정의의 깃발을 내건 우리는 절대 지면 안 된다. 이겨야만 하는 책임이 있다. 지용보살이란 우리 창가의 민중군상이다. 고뇌하는 사람들을 구제하려고 일부러 오탁 악세의 말법에 출현했다. 쓰라린 아픔과 인내 속에서 씩씩하게 자신을 연마하고 인생 승리의 드라마를 연기해 불법의 위대한 공력을 증명하겠노라며 씩씩하게 이 세상에 뛰어나왔다. 숙명의 폭풍우가 몰아칠 때도 있다. 고뇌 없는 인생은 없다. 그러나 광선유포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용기를 불태워 투쟁하면 희망의 무지개가 뜨고 고뇌는 환희로 바뀐다.
인간은 겁쟁이가 되고 도전을 멈추고 희망을 버리고 포기하는 마음을 가지게 됨으로써 자신을 불행에 빠뜨리는 법이다. 우리는 묘법이라는 근원의 법에 따라 넘칠 듯한 생명력으로 과제 하나하나를 극복하면서 광포로 달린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빛내면서 자타 함께의 행복을 구축하기 위해 넘치는 환희를 가슴에 안고 자랑스럽게 민중의 깃발을 내걸고 민중이 부르짖는 승리의 함성을 드높이 울려 퍼지게 하기 위해 회에 포폄하는 자들아 물러나가라. 회에는 비방하고 칭찬한다는 뜻이고 포폄은 찬양하고 헐뜯다는 뜻이다. 절조와 신념도 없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손바닥을 뒤집듯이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내려다보면서 숭고한 신념의 길을 나아가는 것이 창가 사제이다. 그것이 참된 인간의 길이다. 초대회장 마키구치 쓰네 사부로 선생님을 위대한 교육 사상가로서 우러르던 사람들이 군부 정부의 탄압으로 선생님이 체포 투옥되자 태도를 바꿔 아무렇지도 않게 마키구치에게 속았다고 하면서 온갖 욕설을 퍼부었다. 또 전쟁이 끝난 뒤에 도다 선생님의 사업이 곤경에 처했을 때도 선생님에게 신세를 졌던 사람들이 그 은의를 잊은 채 악구와 중상을 거듭했다. 그런 무리들의 말에 이리 이루하면 안 된다. 광선유포라는 신념에 빛나는 왕도를 유유히 나아가야 한다. 우리에게는 사제의 대도를 걷는다는 더없이 커다란 긍지가 있다. 함께 맹세한 부자의 노래를 만들어야 한다. 청년 여러분이 있는 한 나는 안심이다.